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와 국회의 대응, 그리고 조국 전 대표의 의원직 상실 소식을 중심으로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된 중요한 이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대국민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 선포를 통치 행위로 정의하며 탄핵과 수사에 정면으로 맞설 뜻을 밝혔습니다. 그는 비상계엄이 헌법과 법체계에 따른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라며 이를 내란 행위로 간주하는 것은 헌법을 심각한 위험에 빠뜨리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진 사퇴는 없을 것이라고도 분명히 했습니다. 한편 국회에서는 윤 대통령과 주요 인사 8명에 대한 신속 체포 결의안을 가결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또한 내란 상설특검이 본격 시행되면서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와 관련된 의혹이 철저히 조사될 예정입니다. 여당 내에서도 7명의 의원이 탄핵 찬성을 공식 선언하며 탄핵안 가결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는 자녀 입시 비리와 감찰, 무마 혐의로 대법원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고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윤 대통령 탄핵 표결에 참여할 수 없게 되었고, 혁신당은 비례대표 다음 순번자인 백선희 교수를 빠르게 승계 절차에 돌입시켰습니다. 다만 승계 절차가 탄핵안 표결 전에 완료되지 않을 경우 국민의힘 내에서 추가적인 이탈표가 더 필요하게 될 전망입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는 대통령의 담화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담화가 사과 없는 변명에 불과하다는 반응이 많았으며 일부는 2차 계엄령을 간접적으로 예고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SNS와 경찰 홈페이지에는 긴급 체포와 수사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